새벽이 훔치듯이 이수. 새벽이 훔치듯이 어둠은 사라지고 진리의 비상은 무딘 이상을 깨운다. 너 욕망에 잠자는 자여, 허망함의 잠결에서 일어나라. 아, 진리의 영이시여, 거룩한 보배여, 오늘을 노래하리. 밝아오는 아침 동산 진리의 태양이 마음에 떠오를 때 거룩한 그대들이여, 오늘을 회복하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날, 그러나 내일은 아무도 모르리. 주께서 이르셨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하시었네. 산은 높고 골은 깊되 주의 마음 알자 누구며 하늘을 먹물 삼아 기록한들 어찌 다 기록할 수 있을까? 가는 세월 천년이 하루인데 오늘의 족함으로 천년을 살자.
아멘.
영원을 살자.
아멘.
한얼산 기도원 기도의 동산이라.
아멘.
한얼산 기도원 성령 충만케 하소서.
아멘.
성령 충만케 하소서. 아멘.